세상에 이런 곳이 진짜 존재할 수 있을까요? 브라질의 평범한 시골 마을 칸디두 고도이에는 아주 기묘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마을에 들어서면 길거리에서 똑같이 생긴 사람들을 끊임없이 마주하게 되거든요. 이곳의 쌍둥이 출생률은 세계 평균보다 무려 1000%나 높습니다. 단순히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압도적인 숫자죠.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소름 돋는 괴담이 하나 내려오고 있습니다. 과거 죽음의 천사라 불리던 나치 의사 요제프 맹겔레가 이곳에 숨어들어 유전자 실험을 했다는 설이죠. 그가 마을 임산부들에게 정체불명의 약을 먹인 뒤부터 쌍둥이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물론 과학자들은 고립된 지형으로 인한 유전적 특징일 뿐이라고 반박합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 마을 사람들은 거울을 보듯 서로 닮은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마을의 유전자는 자연의 선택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잔인한 설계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이 궁금하다면 신기방기 유레카 채널로 놀러오세요.